시청자 여러분, 여기가 바로 용인시 처인구입니다. 처인구의 교통망에 대해서 지도가 나와 있길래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, 도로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인시에서는 남과 북을 연결하는 어, 세종포천고속도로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개통을 하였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세종 저쪽에 광주 하남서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는 선이, 이 빨간 선이 세종포천고속도로인데, 여기에 지금 처인 휴게소가 있고요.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북용인 아이씨, 그리고 더 내려오다 보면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연결되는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여기에 그 원삼 아이씨 또는 남용인 아이씨라고 하는 것은 이번에 개통은 아직 못했지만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, 한 해 동안 고, 저, 도로를 뚫고 나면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교통에 대한 어, 그러한 그 교통난이 해소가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고, 이 밑으로 이제 쭉 가면은 안성 쪽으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고요. 그리고 좌측으로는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연결되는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. 그리고 경강선 철도와 사십오 번 국도가 예타가 면제가 되고, 그래서 세종 포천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용인시는 교통난이 다소 해결될 걸로 생각이 되면서 오늘 용인시 교통망에 관련되어 있는 지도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